혹시 요즘 이런 생각 해보신 적 있나요? 운동해야 하는 건 아는데 몸이 안 따라줘. 헬스장은 힘들고 무릎은 아프고 시간은 없고. 오늘 그런 당신을 위한 이야기입니다. 우리 몸은 나이가 들수록 근육이 빠르게 줄어들지요. 오십 대부터 매년 일 퍼센트씩 운동을 안 하면 육십 세에는 삼십 대의 절반 수준까지 떨어지기도 하죠. 근육이 줄면 어떤 일이 생길까? 기력이 없고 넘어지기 쉽고 당뇨, 관절염, 치매 위험까지 높아집니다. 근육은 단순히 몸매가 아니라 건강의 기초 체력이지요. 하지만 운동 쉽지 않죠. 헬스장까지 나가기도 부담이고 관절도 걱정됩니다. 혼자 하자니 작심삼일. 그래서 많은 분들이 이렇게 말합니다. 내 몸은 내가 잘하는데 운동은 못하겠어. 그래서 등장한 솔루션. 운동 없이도 근육을 관리할 수 있는 방법. 그 이름은 근육통완화의료기 그라운딩 매트. 움직이기 힘든 사람도 근육을 유지할 수 있다면 이 물음에서 시작된 기술입니다. 관절에 무리를 주지 않으면서도 자는 동안 온몸 구석구석. 가격이 걱정된다고요? 그라운딩 매트는 한번 구매하면 평생 사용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가장 오래 쓰신 분은 삼십삼 년째 사용 중입니다. 십 년을 사용해도 하루 약 천오백 원, 커피값보다 저렴하게. 그리고 삼십삼 년 쓰신 분 같은 경우는 하루 사백육십육 원, 사용하면 할수록 그 가치가 몸으로 증명되는 약값보다 싸고 헬스장보다 효율적인 건강 투자.
운동은 정말 못하겠더라고요. 근데 이건 누워서 잠만 자면 되니까 매일 무조건 사용하게 돼요. 다리도 가볍고 덜 붓더라고요.
당뇨 관리에도 도움되는 것 같아요. 한약, 운동 이것저것 다 해봤는데 이건 지치지도 않고 편해서 좋습니다.
오십 대 육십 대 이상에서는 근육 유지가 곧 기능 유지입니다. 관절 손상 없이 꾸준히 자극해주는 그라운딩 매트는 운동이 어려운 분들께 좋은 대안이 될 수 있습니다.
근육은 하루아침에 사라지지 않습니다. 하지만 방치하면 회복은 어렵습니다. 이제는 귀찮은 운동 대신 편하게 누워서 건강을 지킬 수 있는 시대입니다. 그라운딩 매트 하루 천오백 원의 건강 루틴. 당신의 몸이 반응할 때까지 매일 함께 하겠습니다. 힘든 운동 대신 근육은 그라운딩 매트로 만들어 갑시다.